안녕하세요. 스윙학개론 남프로입니다. 자, 우리 골퍼분들 당장 내일, 내일 모레 필드를 나가야 되는데 심한 슬라이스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죠. 자, 슬라이스를 조금 더 쉽게 교정해 볼 수 있는 세 가지 아주 간단한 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바로 확인을 해 볼게요. 우선 첫 번째는 우리가 어드레스를 할 때 공의 위치입니다. 어, 보통은 클럽 중앙에 이렇게 셋업을 하지만 이 상태에서 클럽이 임팩이 되는 순간에는 살짝 들렸을 때 안쪽에 맞는 이런 임팩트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타점이 안쪽에 맞게 되면 공이 오른쪽으로 도는 스핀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가운데 또는 중, 바깥쪽에 맞춰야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임팩트, 저희가 어드레스를 할 때는 공의 중앙보다 약간 toe 쪽에다가 공을 위치하고 이 상태에서 임팩이 됐을 때 가운데 맞추거나 약간 toe에 임팩이 될 수 있게끔 셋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우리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그립 끝의 위치인데요. 일반적으로는 어드레스를 했을 때 그립 끝이 너무 배꼽 쪽 중심으로 이렇게 와 있으면 이 상태에서 임팩트를 하는 순간에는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살짝 열려 맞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완전 그립 끝이 중앙보다 배꼽에서 한 이, 삼 센티미터 살짝 왼쪽에다가 두고 그 상태에서 그립을 그대로 잡고 셋업을 해주시면 임팩트 하는 순간 훨씬 더 쉽게 스퀘어하게 맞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우리가 드라이버를 칠 때는 공의 위치가 왼발이다 보니까 어깨 정렬이 공 쪽으로 이렇게 쫓아가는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. 이렇게 정렬이 돼 있을 경우에는 상체가 이렇게 먼저 덮어치는 이런 아웃인 궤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겠죠. 그래서 어드레스를 할 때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살짝 뒤로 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립을 그대로 잡아주시면 조금 더 쉽게 상향 타격을 하거나 약간 인아웃 궤도의 스윙으로 드로우 구질을 조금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셋업으로 공을 하나 쳐볼게요. 자, 공 위치는 약간 toe, 그립, 그리고 어깨 정렬을 맞추고 자연스럽게 공이 왼쪽으로 살짝 휘는 드로우 구질이 발생했는데요. 우리 골퍼분들이 슬라이스가 심하게 발생한다면 방금 말씀드렸던 세 가지, 공의 위치와 그립 끝의 위치, 그리고 어깨 정렬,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하셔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필드에 나가본다면 슬라이스를 비교적 쉽게 개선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